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종근당건강 아이케어 오메가3 로얄 6개월분으로 눈 건강을 챙겨보세요. 비타민A, E와 오메가3의 환상적인 조합이 당신의 밝은 눈을 응원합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알래스카산 명태로 만든 스포츠리서치 오메가3. 온 가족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. 지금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90정 넉넉한 구성으로 온 가족 건강을 챙기세요. 3위입니다. 프로메가 알티지 오메가3 듀얼 60정 6개. 건강한 활력을 위한 특별한 기회. 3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77,400원에서 46,980원으로 득템하세요. 오메가3로 더욱 건강해지세요. 2위입니다. 프로메가 알티지 오메가3 듀얼 4개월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38% 할인된 가격에 건강한 활력을 더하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건강을 챙겨보세요. 1위입니다. 프로메가 알티지 오메가3 듀얼 60정 1개가 놀라운 33% 할인. 건강한 삶을 위한 필수템을 합리적인 가격 8,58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